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의 글로벌 인사이트에서 국제부 특파원으로 일하고 있는 에밀리 코너스입니다. 제가 맡은 일은 세계 곳곳을 누비며 그 지역 사회의 모습을 취재하는 것입니다. 항상 새로운 문화와 환경을 접하며 배워가는 과정은 흥미롭지만 이번에는 출장이 다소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목적지가 한국이었기 때문이죠. 솔직히 고백하자면 저는 한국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아니, 알고 있는 것이라고는 몇 가지 부정적인 선입견이 전부였어요. 몇 년 전 중국을 취재하면서 겪은 불쾌한 경험들 때문인지 저는 한국을 중국과 크게 다르지 않은 나라로 치부하고 있었습니다. 시끄럽고 혼잡한 거리, 불친절한 사람들, 그리고 무엇보다 낯선 음식 냄새가 떠오를 뿐이었죠. 심지어 한국과 중국을 정확히 구분하지 못하는 제 무지에 대해 큰 문제의식도 없었습니다. 그저 아시아의 또 다른 나라 정도로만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맡게 된 주제가 한국의 시민의식과 윤리라니, 출발하기 전부터 고개를 갸웃거리며 생각했습니다. 한국에서 시민의식을 취재한다고? 그게 가능할까? 차라리 유럽이나 북미로 가는 게 훨씬 나았을 텐데. 출발 당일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히드로 공항에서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13시간 동안 이어진 긴 비행 내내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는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끝내고 돌아가자. 이번 출장에서는 큰 기대를 하지 말자. 이런 마음가짐으로 비행기에서 내렸고 인천공항에 첫 발을 디뎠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받은 첫인상은 꽤 놀라웠습니다. 공항은 예상외로 현대적이고 깔끔했습니다. 영어와 한국어로 된 안내 표지판이 잘 정리되어 있었고 공항 직원들의 태도도 친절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모든 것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겉만 번지르르하게 꾸민 건 아닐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한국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짐을 찾는 과정에서 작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벨트에서 제 손가방이 떨어져 버린 겁니다. 순간적으로 당황해 어찌할 바를 모르고 서 있었는데 근처에 있던 한 남자가 빠르게 가방을 주워 제게 건네줬습니다. 그는 자연스럽게 미소를 지으며 조심하세요라고 말했고 저는 얼떨결에 고맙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운이 좋았네. 이런 건 흔치 않을 거야. 이 사람은 예외겠지. 여전히 한국 사람들이 모두 친절하리라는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공항에서 시내로 이동하기 위해 공항버스를 탔습니다. 버스 안은 꽤 조용했고 승객들은 질서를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영어 안내 방송이 흘러나오는 것을 들으며 제가 내릴 정류장에 도착했을 때 옆자리에 앉아있던 한 여성이 먼저 나서서 말을 걸었습니다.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녀는 친절하고 자연스러운 태도로 길을 안내해 주었지만 저는 여전히 경계심을 놓지 못했습니다. 이상하네. 왜 이렇게 친절하지? 대체 무슨 의도가 있는 거지? 호텔에 도착해서 체크인을 할 때도 비슷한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프런트 직원은 활짝 웃으며 저를 맞이했고 제가 물어보기도 전에 세세한 정보를 먼저 알려주었습니다. 심지어 제 방까지 짐을 들여다 주겠다고 나섰는데 유럽의 고급 호텔에서도 보기 드문 수준의 서비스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모든 것이 어딘가 부자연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돈을 많이 받아서 그런 거겠지. 진심으로 이렇게 친절할 리가 없어. 저녁 식사를 위해 밖으로 나갔습니다. 거리에 나서자 또 한 번 놀랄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주변 풍경이 너무 깔끔했거든요. 땅에 쓰레기가 거의 보이지 않았고 골목길까지 잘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건널목에서 신호를 기다리는 모습도 흥미로웠습니다. 저마다 스마트폰을 보고 있거나 조용히 대기하고 있었는데 아무도 무리하게 길을 건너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 장면은 제가 가지고 있던 한국에 대한 이미지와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저는 근처의 작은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단출했지만 아늑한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메뉴판에는 한국어로 된 글자들만 빼곡했지만 직원이 영어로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음식이 나오기 전 테이블에는 작은 접시에 담긴 여러 가지 반찬이 차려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무료라는 설명에 저는 적잖이 당황했습니다. 무료라고? 이렇게까지 손님을 대접한다고? 반찬 하나하나에 정성이 담겨 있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오며 저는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루 동안 경험한 일들이 제가 한국에 대해 가지고 있던 선입견을 조금씩 흔들어 놓고 있었거든요. 공항에서부터 호텔, 거리 풍경, 그리고 작은 식당까지 모든 것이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랐습니다. 물론 아직 완전히 마음을 바꾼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서는 한국의 이 모든 모습이 겉으로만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닐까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진짜 모습은 분명히 다를 거야. 어딘가 부족한 면이 있을 거야. 그렇지만 동시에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혹시 내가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했던 건 아닐까? 한국이라는 나라를 제대로 보지 않은 건 아닐까? 침대에 누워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한국에서의 첫날 밤이 지나갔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경험을 통해 이 나라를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제가 가진 선입견이 끝까지 유지될까요? 이제 막 한국에서의 여정이 시작되었을 뿐인데 저는 이미 혼란과 흥미로움이 뒤섞인 상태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본격적인 취재를 위해 서울 도심으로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취재 주제는 한국 사회의 시민의식과 윤리였지만 여전히 이 주제가 정말 가치 있는 이야기로 풀릴지에 대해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어제 겪은 몇 가지 친절한 순간들이 흥미롭긴 했지만 단지 우연이거나 특별한 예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늘은 더욱 꼼꼼히 관찰하고 한국의 숨겨진 모습을 찾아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취재 장소는 도심 속에 위치한 공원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공원에 도착하자 운동복을 입고 조깅을 하는 사람들과 산책을 즐기는 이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공원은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었고 곳곳에 앉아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는 사람들의 모습이 평화롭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이런 장면이 어딘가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이게 서울의 진짜 모습일까? 아니면 이 공원만 특별한 걸까? 저는 조금 더 가까이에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기로 했습니다. 가장 먼저 말을 건넨 사람은 조깅을 마치고 나무 아래에서 스트레칭을 하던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에서 온 기자입니다. 한국의 시민의식과 관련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 여기저기 돌아보고 있습니다. 공원이 참 깨끗하네요. 관리가 잘 돼서 그런가요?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관리가 잘 되는 것도 있지만 사실 여기에 오는 사람들 대부분이 쓰레기를 버리지 않아요. 공원을 깨끗하게 유지하려고 다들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저희는 이 공간이 모두의 것이니까 서로 지켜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의 말은 단순한 것 같으면서도 의미가 깊었습니다. 공공장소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의 공간을 존중한다는 마음이 담긴 말이었죠. 그런데 그 순간 제 바로 옆에서 눈길을 끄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한 노인이 벤치에서 과자 봉지를 떨어뜨렸는데 그걸 지나가던 젊은이가 자연스럽게 주워서 쓰레기통에 넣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행동은 아무도 보지 못해도 마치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처럼 보였고 저는 더 큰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 젊은이에게 다가가서 말을 걸어봤습니다. 방금 하신 행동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이런 일이 한국에서는 흔한가요? 그는 당황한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글쎄요. 특별한 건 아니에요. 그냥 다들 쓰레기를 보이면 치우곤 해요. 제가 안 하면 누군가가 해야 할 테니까요. 서로 돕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의 짧은 대답은 저를 깊이 생각하게 했습니다. 쓰레기를 줍는 일은 전 세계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일이지만 이곳에서는 그 행동이 특별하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하는 일이었고 그런 태도가 공원의 깨끗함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공원에서의 취재를 마친 뒤 저는 점심을 먹기 위해 도심에 위치한 한 작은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아늑했고 손님들은 저마다 조용히 식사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음식이 나오기 전 테이블 위에는 다양한 반찬들이 차려졌습니다. 제 눈에는 이런 반찬들이 새롭고도 신기했습니다. 모든 게 무료라는 점이 놀라웠죠. 저는 직원에게 물어봤습니다. 이 모든 반찬이 정말 무료인가요? 직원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한국의 식당에서는 반찬은 보통 기본으로 제공돼요. 혹시 더 필요하시면 추가로 요청하셔도 됩니다. 그 말이 놀랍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식문화에서는 모든 것이 가격표로 환산되곤 했지만 여기서는 손님을 환대한다는 의미로 반찬을 무료로 제공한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일어서려는 순간 옆 테이블에서 또 하나의 흥미로운 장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 가족이 식사를 끝내고 자리를 뜨기 전에 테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남은 음식과 냅킨을 가지런히 모아놓고 주변에 흘린 음식물은 휴지로 닦아내고 있었습니다. 가족 중 한 명이 직원에게 이렇게 말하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고생 많으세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마치 손님으로서의 도리를 다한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직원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손님들이 테이블을 이렇게 정리하는 일이 흔한가요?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네, 그런 분들이 많아요. 물론 우리가 정리하는 게 일이긴 하지만 손님들이 이렇게 해주시면 저희도 큰 힘이 되죠. 그의 대답 속에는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가 담겨 있었습니다. 식당 직원과 손님이라는 단순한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태도는 제가 다른 나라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오후에는 지하철로 이동하며 대중교통 시스템을 취재했습니다. 서울의 지하철은 그 자체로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노선이 잘 정리되어 있었고 열차 내부는 깔끔했으며 사람들이 매우 질서 정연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열차 안에서는 누구도 큰 소리로 이야기하거나 방해가 되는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휴대폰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주변을 배려하는 태도를 보였고 이어폰을 사용해 소리가 새어나오지 않도록 신경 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장 놀랐던 순간은 한 노인이 탑승했을 때였습니다. 앉아있던 젊은 승객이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했는데 그 행동이 너무 자연스러워 보였습니다. 마치 특별한 일이 아니라 평범한 일상처럼 말이죠. 그 순간 저는 제 안에 자리 잡고 있던 선입견이 조금씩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루 종일 한국에서의 경험은 계속해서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사람들이 보여주는 배려와 질서, 그리고 공공장소에서의 책임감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 너무도 달랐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호텔로 돌아와 하루 동안의 경험을 정리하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내가 그동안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했던 걸까? 한국이라는 나라를 제대로 보지 못했던 건 아닐까? 물론 아직 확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게 우연일 수도 있었고 제가 운 좋게 좋은 사람들만 만난 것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제가 가진 선입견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정이 중반에 접어들면서 저는 점점 혼란에 빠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하기 전까지만 해도 이곳이 과연 시민 의식과 윤리라는 주제로 취재를 할 만큼 의미 있는 장소인지 의문이 들었고 사실 부정적인 선입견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도착 이후 겪은 몇 가지 일들이 제 생각을 조금씩 바꾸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태도는 예상과 달랐고 공공장소에서 마주한 모습들은 제 편견을 흔들어 놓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렇지만 오랜 시간 자리 잡은 선입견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한국 사회에 숨겨진 단점이 분명 있을 것이라는 의심은 여전히 제 마음 한구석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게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점심 식사를 마친 뒤 한국의 전통시장을 취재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길게 늘어선 가게들과 사람들의 활기찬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다양한 물건과 음식을 판매하는 상인들은 저마다 활기차게 손님들을 맞이하고 있었고 시장을 가득 메운 고소한 기름 냄새와 군침 도는 음식 냄새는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저는 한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다른 손에는 메모장을 쥐고 시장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특히 한 가게에서 보았던 빨갛게 매운 소스에 버무려진 음식을 보고 발길이 멈췄습니다. 그 모습은 강렬하고도 낯설었지만 뭔가 특별해 보였습니다. 가게 주인은 제가 흥미를 보이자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한번 드셔보실래요? 매운 거 좋아하시나요? 라고 말하며 한 조각을 건네주었습니다. 저는 긴장된 마음으로 음식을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예상보다 맛이 괜찮았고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소스가 독특했습니다. 이게 어떤 음식인가요? 라고 묻자 그는 오뎅 볶음이에요. 한국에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먹는 간식으로도 인기가 많죠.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이건 한국 음식인가요? 아니면 일본에서 온 건가요? 그의 대답은 솔직했습니다. 사실 오뎅은 일본에서 유래된 음식이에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런 양념을 더하고 우리만의 스타일로 만들면서 완전히 다른 음식이 되었죠. 지금은 한국 사람들에게 아주 익숙한 음식이에요. 그의 대답은 저를 생각에 잠기게 했습니다. 그는 전혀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았고 오히려 다른 문화에서 온 음식을 자신들의 스타일로 변형해 사랑받는 음식으로 만든 과정을 당당히 이야기했습니다. 맛있는 건 배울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중요한 건 사람들이 그걸 좋아하는지 아닌지죠. 그의 마지막 한마디는 제게 강렬하게 다가왔습니다. 저도 모르게 머릿속에서 질문이 맴돌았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한국을 부정적으로만 보려고 했을까? 그날 저녁, 저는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 앞에 앉아 하루의 취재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시장에서의 경험은 제게 깊은 인상을 남겼지만 아직 제 안의 의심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이메일로 온 한 통의 메시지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에밀리, 오늘 시장에서 인터뷰한 상인이 내 지갑을 찾았다고 연락했어. 내가 놓고 갔나 봐. 확인해봐. 지갑이라니? 저는 곧바로 가방을 뒤졌지만 제 지갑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시장을 나설 때까지만 해도 지갑을 잃어버린 줄 몰랐기 때문에 더욱 당황스러웠습니다. 이메일에 적힌 번호로 전화를 걸자 전화를 받은 상인은 저를 친절히 기다리고 있다며 약속 장소를 알려주었습니다. 약속한 장소에 도착했을 때 그 상인은 환한 미소를 띤 채 제 지갑을 건네주었습니다. 지갑 속 내용물은 모두 그대로였습니다. 너무 놀란 나머지 저는 연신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물었습니다. 어떻게 저를 찾아내셨나요?
정말로 이렇게까지 해주시다니 감사해요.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지갑 안에 기자님 명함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을 드렸어요. 제가 가져갈 물건이 아니니까요. 그의 말은 단순했지만 저에게는 깊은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했지만 그 당연한 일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의미로 느껴졌습니다. 물건을 잃어버리면 다시 찾기 어려운 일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사회에서 살아온 저에게 그의 행동은 충격적이기까지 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나는 왜 지금까지 한국을 끊임없이 의심해왔을까? 왜 이곳에서 만난 사람들의 행동이 전부 가식적이고 일시적일 거라고만 생각했을까? 한국 사람들에게서 느껴지는 정직함과 배려심은 단지 몇 가지 사건으로 설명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취재 노트를 펼치며 어제의 경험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부정적인 선입견은 이미 상당 부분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보여준 정직함과 배려는 단순히 거칠애가 아니었으며 그것이 문화와 일상 깊이 뿌리박혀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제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남은 의심이 있었습니다. 혹시 이 모든 게 제가 만난 특정한 사람들만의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한국이라는 나라의 진짜 모습일까요? 한국에서의 경험이 쌓일수록 저는 점점 더 복잡한 질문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 질문들은 한국 사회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는 열쇠가 되었고, 앞으로 제가 더 많은 것을 발견할 수 있으리라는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내가 틀렸다면 한국에 대해 내가 모르고 있던 진짜 모습은 대체 무엇일까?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호텔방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은 여느 때처럼 분주했지만 그 안에서 저는 묘한 고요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하기 전까지만 해도 이곳은 제게 그저 또 하나의 취재 장소일 뿐이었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이 나라를 거의 모르는 상태에서 부정적인 이미지만 떠올리며 왔습니다. 복잡하고 시끄럽고 사람들은 이기적일 거라는 막연한 편견 속에서 시작한 취재였으니까요. 하지만 며칠 동안의 여정은 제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사람들의 행동, 거리의 질서, 그리고 그 모든 것이 보여준 묘한 조화는 제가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공공장소에서의 질서를 지키는 모습이나 단순한 친절을 넘어선 배려심은 단지 예외적인 사건이 아니라 이곳 사람들이 공유하는 생활 방식처럼 보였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통해 저의 시각은 점차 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마음 한구석에서 여전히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이게 정말 한국의 모습일까? 아니면 내가 운이 좋아서 좋은 사람들만 만난 걸까? 하지만 바로 어제 전통시장에서의 경험과 지갑을 찾아준 상인의 행동은 제 마지막 의심마저 깨끗이 지워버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마음이 묵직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단순히 외관이 번지르르한 것이 아니었고 그 안에는 자신들만의 가치와 삶의 방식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 나라를 더 이상 의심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여정을 완성하는 날이었고 저는 이곳에서 얻은 모든 것을 정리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마지막 취재를 위해 저는 서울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한국 사회의 변화를 연구하고 있는 한 교수와의 인터뷰를 잡았습니다. 교수는 저를 반갑게 맞이하며 따뜻한 차 한 잔을 권했습니다. 차에서 나는 은은한 향기와 함께 우리의 대화는 자연스럽게 시작되었습니다. 에밀리 기자님, 한국에서의 며칠은 어떠셨나요? 그의 첫 질문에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취재 과정에서 있었던 수많은 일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러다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처음에는 선입견이 많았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잘 알지 못했고 그래서인지 불필요하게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며칠간의 경험을 통해 그런 생각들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이곳에서 배운 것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 경험을 하셨다니 기쁩니다. 사실 한국도 완벽한 나라는 아니에요. 아직 많은 과제가 남아있지만 사람들 사이에 공유되는 공동체 의식과 배려가 한국 사회를 지금의 모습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서로 돕고 함께 잘 사는 방법을 고민해온 역사가 있죠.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다시 한번 지난 며칠간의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공원에서 한 젊은이가 떨어진 쓰레기를 주워 쓰레기통에 넣었던 일, 식당에서 손님들이 자리를 정리하고 직원에게 감사를 전했던 모습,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했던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태도, 그리고 잃어버린 지갑을 찾아주었던 상인의 정직함까지 그 모든 행동들은 단순한 친절을 넘어선 깊은 배려와 책임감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인터뷰가 끝난 뒤 저는 카페를 나와 서울 거리를 걷기 시작했습니다. 거리 곳곳에는 여전히 분주한 사람들이 오갔고 그들 사이에서 묘한 질서와 조화가 느껴졌습니다. 저는 제 취재 노트를 꺼내들고 마지막 메모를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빠르게 발전한 나라가 아니다. 이곳은 사람들이 함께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 고민하고 노력하는 곳이다. 그 과정에서 보여준 시민의식과 배려는 이 나라가 가진 진정한 힘이다. 이 글을 쓰는 동안 제게 스스로를 돌아보는 기회도 찾아왔습니다. 저는 한국에 오기 전까지 제 자신이 꽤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저는 세계를 단편적인 시각으로만 바라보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한국에 대한 저의 편견은 오직 몇 가지 단편적인 정보와 과거 경험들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며칠간의 경험은 그 모든 생각이 얼마나 편협했는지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곳에서 시민의식이라는 것이 단순히 규범을 따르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규칙을 지키는 것 이상으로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태도는 단순히 겉으로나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 일상 깊숙이 뿌리내린 문화로 보였습니다. 저는 문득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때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공항에서부터 사람들의 친절함을 의심하며 모든 것을 삐딱하게 바라봤던 제가 이제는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때 저는 너무도 좁은 시각으로 이 나라를 바라보고 있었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호텔로 돌아와 짐을 챙기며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봤습니다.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 하나하나가 이곳에서 만난 사람들과 그들의 이야기를 상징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는 이곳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제 안의 세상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비행기에 올라타는 순간 저는 앞으로의 제 일에 대해서도 새로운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을 취재하고 기록하는 기자로서 이제는 더 열린 마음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단편적인 정보에 의존해 판단하지 않겠다고요. 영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제 자신이 달라져 있음을 느꼈습니다. 이번 여행은 단순히 한국을 알기 위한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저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새롭게 바라보는 법을 가르쳐준 여정이었습니다. 나는 다시 한국에 오고 싶다. 그 생각을 마지막으로 저는 이번 여정을 마무리하며 이곳에서 얻은 깨달음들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